24년 7월 이 상승 파동 보시면 볼밴 상한선 라인 일목균형표 구름대 이동평균선 모두를 강하게 파동상 상향 돌파한 것 확인되겠습니다. 이 파동이 발생했다는 것은 지금까지 이 종목을 짓누르고 있던 무쇠 압력솥 레벨에 해당하는 무거운 저항이 벗겨졌다는 것으로 이 파동 이후 가격 조정은 일단 들어올 수 있는 만큼 매수하고 보라는 의미는 아니지만 무거운 저항이 사라진 만큼 기존 박스권 지지라인은 그대로 유지된 상태에서 상대적으로 저항은 가벼워졌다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. 때문에 기존의 반복된 저가 지지라인을 보는 시각 역시 생각해보면 이 상승 파동의 전과 후로 나눌 수 있겠는데, 이 파동의 발생 전이라면 특정 저가 지지라인에서 반등이 나오더라도 5% 오른 것을 보면 좀 더 올려주려나 하고 보유하고 있으면 다시 5%가 떨어지며 5%라도 먹고 빠졌어야 하는 생각에 입맛을 다시게 되며 20%, 30%가 단번에 오르는 것은 로또를 사면서도 3등, 2등 이상 당첨의 꿈은 꾸지만 큰 기대는 하지 않는 것처럼 막연하고 매력이 없는 저가 횡보 구역이 되는 것입니다. 하지만 이 파동이 시원하게 발생해준 후라면 기존의 저가 지지대는 지속 반복해 주었기에 더 강한 콘크리트를 반복적으로 부으면서도 건조 시간은 더 길게 가져갔기에 더 안정적인 탄탄한 지지대로서의 의미와 신뢰도는 높아졌고, 지금까지 상승을 억누르고 있던 저항대가 가벼워진 만큼 이렇게 저항 영역의 파악으로 유용한 일목균형표 구름대 이 타이밍에 보시면 한두 번 정도의 단기 파동에서는 일단 저항으로 작용했지만 시간이 흐르고 한 번, 두 번 두드리다 보면 그 저항은 결국 사라지기 마련입니다. 24년 11월 들어서자 결국 구름 저항대는 구름이 아닌 안개 수준으로 얇게 사라져 버렸으며, 설명해드린 지금까지의 과정을 바탕으로 하여 구름대 돌파 후 지지 반등했다면 드디어 화산 폭발 도래할 전제로서는 완성 단계가 되는 것입니다. 보시더라도 들어오는 수급 그대로 상승에 직결시키며 추가 70% 상승으로 연결지었습니다.